아이폰 십육이 사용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최고의 강화유리 액정보호 필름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nine H 고경도 코팅과 에이에프 코팅으로 강력한 보호력을 자랑하며 스크래치와 오염, 비산 방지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지문 방지 기능이 탁월하여 깨끗한 화면 유지가 가능하며 터치감도 매우 좋아 사용자 경험을 높입니다. 얇은 두께 영 점 이구 밀리미터로 원활한 터치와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라운드 처리된 모서리로 부착이 쉽고 깔끔하게 마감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튼튼하고 부착이 쉬우며 지문인식이 잘 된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아이폰 십육이의 보호와 성능 향상에 최적입니다. 지금 주문하면 무료 교환 반품 혜택까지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